안녕하세요. 이집어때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칠 호선 신중동 역세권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현장에 나왔는데요. 가전 역시 풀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말 그대로 몸만 오시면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십오 층 칠십 세대의 규모로 자주식 백 퍼센트 지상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베란다 한 개 타입이며 시스템 에어컨, 비스포크 냉장고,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공기순환기까지 포함되어 있는 삼십이 평형 구조입니다. 입지 조건으로는 칠 호선 신중동역 도보 칠 분 거리로 인접하고 백화점 역시 도보 칠 분, 중앙공원, 로데오 거리 역시 도보로 가능한 위치입니다. 대출이 굉장히 잘 나오는 현장이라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 초중고가 인접해 있어서 자녀 있으신 분들, 풀옵션의 주변 인프라 좋은 현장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현장이며 실입주금이나 대출 관련 문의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집 어때요? 싸고 좋은 집 제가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정말 멋지죠? 책임있게 원하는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일단 전화 주세요. 이십사 시간 친절한 상담 책임있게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싸고 좋은 집 제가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정말 멋지죠? 책임있게 원하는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일단 전화 주세요. 이십사 시간 친절한 상담 책임있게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싸고 좋은 집 제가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정말 멋지죠? 책임있게 원하는 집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원하는 지역 말만 해요. 다 찾아드려요. 이 집 어때요?
일단 전화 주세요.